네, 저희는 사진을 촬영을 하게 되면 이 층에서 모니터를 하게 됩니다. 그럼 모니터를 해서 고객님들이 만족하는 사진을 선택을 하고, 만약에 표정이 어, 잘못 눈을 감았다든지 마음에 안 드는 표정은 저희가 합성을 하고 저희가 작업을 해서 기본적으로 손님들에게 카톡으로 저희가 확인을 하고 마음에 드는 만족한 사진을 최종 컨펌 했을 때 액자로 제작되기 때문에 나중에 받으셨을 때 정말 만족하는 사진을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